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부터 은어를 잡을 수 있는 날이라서 좀 일찍 오려고 했는데 또 <laughs> 깼다가 다시 잠이 들어서 불이 나게 나왔습니다. 벌써 뭐 많은 분들이 아주 곳곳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저 고속도로 다리, 예, 다리 위로는 이제 상수도 보호구역에서 낚시를 못 하고요. 고속도로 다리와 초시 사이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어떤 조사님이 지금 아 고기 안 나온다고 그러시는데, 고기는 제 경험상, 예, 이제부터 나올 겁니다. 이제부터. 예, 너무 이른 시간은 안 나오고요. 얘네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할 때, 기지개를 펴고 움직이기 시작할 때, 예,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, 예, 그때가 제 경험상 잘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. 저는 왜 이런 곳을 선택하냐면요, 예, 요 밑, 밑에 미소가 있는데 여기 미소에 다 바닥이 돌이더라고요. 그럼 요 돌이 있는 요 미소에 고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걔네들이 시간이 되면 이제 일로 타고 올라가겠죠. 요, 여울을. 좀 밑에 미소가 작은 데보다는 마리수가 여기 더 많으니까 확률이 조금 더 높겠죠. 뭐 제 생각입니다. <laughs> 네, 한번 혼자 통밥 굴려봤고요. 자, 한번 그러면 이제 슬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곤쟁이를 씁니다. 그냥 물곤쟁이를 쓰면 미끼용으로 쓰기가 좀 아주 안 좋고요. 예, 알곤쟁이라고 조금 곤쟁이인데 좀 상태가 좋은 게 있습니다. 예. 찌는 요거 소형 막대찌, 비찌, 예, 바늘은 삼 호, 삼 호인데 목줄이 영 점 이오입니다. 영 점 이오 가는 걸 쓰고 있습니다. 가는 게 좀 입질을 더 잘 받습니다. 원줄은 영 점 팔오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. 자, 이제 미끼를 끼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거 낚시할 때 미끼 끼는 게 좀 까다로워요. 끼는 게 좀 귀찮은데 그거를 제외하면 그 외에는 다 재밌죠. 마리수 잡히고 손맛도 좋고. 자, 첫 고기가 잡혔습니다. 아이고, 역시 은어 손맛은 아주 기가 막히네요. 자, 올해 처음 보는 은어 손맛입니다. 은어냐 뭐냐, 황어냐 황어. 어쩐지 어쩐지 좀 째는 게 약했어요. 아, 가고 너는. 자, 입질이 없을 때는 이렇게 상류 쪽으로 곤쟁이를 이렇게 소량 투여해 줍니다. 아, 바닷찌 낚시할 때 이제 밑밥 치는 효과랑 똑같은 거죠. 이제 슬슬 입질합니다. 시간이 일곱 시 가까이 되니까 이제 반응을 합니다. 얘네들이 모였어요. 자, 왔습니다. 아이고, 요놈 힘쓰는 거 보세요. 요거 치고 올라가죠, 막. 아이고, 괜찮네요. 어휴, 그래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어요. 자, 아홉 시까지가 이제 기회인데 딱 두 시간 남았는데, 자, 어휴, 막 튀네. 아, 이놈 뭐 은어인가 황어인가 약간, 네, 은어네요, 은어. 자, 요놈도. 그래서 은어 낚시가 최고의 생활 낚시입니다. 바다 낚시는 이제 꽝도 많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일단 꽝이 없어요. 그리고 마리수가 되고, 또 맛은 또 기가 막히고, 튀김 이런 거 해 먹으면 최고의 생활 낚시입니다. 이 은어 찌낚시, 은어 도모쓰리 이런 것들. 자, 은어 도모쓰리 같은 경우는 운동도 많이 됩니다. 운동. 그래서 건강에 좋아요. 계곡을 이제 휘젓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하체가 좋아지고 트레킹 하는 거랑 똑같죠. 은어 찌낚시는 뭐 운동량은 적지만 그래도 아기자기 즐길 수 있는 아주 재밌는 낚시입니다. 자, 한 마리 또 물었습니다. 아, 이거 보십시오. 조그만한 놈이 그 안 나오는 거죠. 막 물을 치고 올라가는 거 보세요. 끝까지 저항하고. 야, 이놈 보세요. 이놈 안 나오네, 안 나와.
야, 아이고, 이놈 뭐야? 어이구, 야, 도모 되겠다. 시은어 될 만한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근데 예년보다 마리수나 사이즈가 더 좋습니다. 지금 작년에 비하면 상당히 좋은 거예요. 작년에는 자, 또 한 마리 잡혔습니다. 마리수도 좀 적었고 사이즈도 작년엔 다 요런 거, 요런 게 대부분이었거든요. 자, 나중에 도모쓰리에 잡혀줘. 자가 오 센티미터 이상만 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센티미터 이상. 오 센티미터 이하는 다 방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님이 이제 지금 이제 팔십아홉이신데 연세가 식사를 잘 못 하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아주 부드러운 거밖에 못 드시는데, 예, 은어는 튀겨드리면 잘 드세요. 원래 좋아하시고 그래가지고. 은어가 소화력이 엄청나게 좋은 고기잖아요. 예. 은어 젓갈 같은 거 이런 거는 아, 급체, 고기 먹고 급체 당했을 때 완전 직방입니다. 이거 아주 소화제로서 최고거든요. 은어 젓갈. 제가 작년에 뭐 젓갈 담그는 방법도 설명해 드리고 했는데, 지금 요런 사이즈가 딱 젓갈 담그기 좋은 사이즈입니다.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. 야, 요번에는 이게 뭐 좀 사이즈가 되는 게 물었습니다. 야, 뭐야. <laughs> 저 뒤로 막 가네. 야, 이, 어휴, 이 뭐 딴짓하는데 물었네. 아, 이 사이즈 좋다 이놈. 어휴, 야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와, 예. 우, 도모급이다, 도모급. 우와. 야, 손맛 아주 죽여주네. 자, 지금 좀 전에 제가 밑밥을 주고 큰 놈을 두 마리 연속 걸었거든요. 이 밑밥이 되게 중요해요. 지금도 이런 게 어떤 식이냐면 한 요 정도, 많이 주지 마세요. 한 조금씩, 한 요 정도씩 상태가 안 좋은 곤쟁이를 이렇게 쫙 위쪽 상위로 던져주는 겁니다. 던져주면 얘네들이 이제 곤쟁이가 막 타고 앞에처럼 막 내려가죠. 그걸 이제 막 주워 먹으면서 얘네들이 따라 올라와요. 그쪽으로 따라 올라오면서 입질을 하죠. 그럼 저도 저 위쪽으로 아까 곤쟁이 던진 자리 쪽으로 캐스팅을 해가지고 같이 내려보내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입질을 바로 쫙, 지금은 금방 바로 팍 물고 들어갔거든요. 그런 식으로 입질을 하는 겁니다. 이게 이제 이 낚시의 좀 키포인트는 미끼를 움직여 주는 거하고, 그 다음에 여유줄을 최대한 느슨하게 하면 안 되고요. 여유줄을 챔질하면 바로 전달될 수 있게 어느 정도 텐션을 유지해 주면서 낚시하는 게 중요한데, 아, 던지자마자 바로 물었습니다. 바로. 어이구, 준수합니다. 준수해. 싹 움직여 주니까 그냥 확 달게 되네. 아이고, 재밌다, 재밌어. 자, 잡혔습니다. 어우, 힘 좀 씁니다, 너. 오, 야, 이놈 아주 잘 빼야 되겠네. 아이고, 도모 시은으로 쓸 수 있겠어요. 지금 괜찮은 크기의 은어들이 좀 잡히거든요. 올해. 오, 그래 그래. 야, 이건 시은어 쓰겠다. 일단은 뭐 친구분 오실 때까지 요걸로.
아이고, 아이고, 남습니다, 이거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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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괜찮습니다. 아유, 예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고기는 엄청나게 무리가 많은데. 예, 제가 이제 좀 이따가 한번 도모 한번 시은어 좀 큰 거 한 마리 잡으면 해보려고요. 예, 돌아다닐 순 없고 여기만 한번 요렇게 해보려고 그러는데 등에 걸린, 등에. <laughs> 왜 이래 힘쓰나 했더니. 자, 아까 잡은 시은어 중에서 좀 싱싱하고 괜찮은 거 한 마리 선별해 가지고 마구잡이로요. 지금 아, 도모를 지금 한번 시도해 보고 있습니다. 아마 시은어가 너무 작아서 될지 안 될지 뭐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그래도 해볼게요. 오늘은 장비를 제대로 안 가져오고 대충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찌낚시 왔기 때문에. 혹시 자리 잡은 은어가 있으면 한 마리 잡아가지고 내일 양양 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뭐 한 마리 잡혔는데 이놈도 놀다가 잡혔어요. 아, 이게 뭐 도모쓰리로 잡히는 게 아니고, 자, 뭐가 한 마리 지켰어요. 이번에는 자리 잡은 게 있는 것 같은데, 예, 좀 힘 좀 쓰는 거 보니 뭐 한 마리가 있는가 봐요. 자, 에이, 얘도 놀다가 또 잡혀. 뭐 전부 다 놀다가 잡히고 <laughs> 자리 잡은 게 잡혀야 되는데, 야, 얘 힘 없는데 이제 시은어. 야, 이게 한 마리가 빨리 잡혀줘야지. 쉽게 쉽게 가는데. 얘를 이렇게 자박자박한데 자리를 더 잘 잡는데. 자, 왔습니다. 왔어. 아, 공격했죠? 뭐 있을 만한 데는 다 있네요. 우, 요번 놈은 그래도 도모 사이즈 정도 됩니다. 고기가 싱싱하잖아요, 시은어가. 그러면 자리 잡은 고기는 무조건 공격하게 돼 있어요. 자, 아까 그 밑에 여울 돌 밑에 중간쯤에서 한 마리 했고, 분명히 여울 위에도 지금 한 마리 정도는 나와줄 것 같은 느낌인데, 아, 얘가 머리 쪽에 맞아서 그런지 힘을 못 쓰네. 얘는 안 되겠어. 바꿔주도록 할게. 맛이 갔어. <laughs> 아까 머리 맞았거든. 잡혔는데 빠졌습니다. 바늘이 이제 많이 무뎌졌는가 봐요. 자, 공격했습니다. 잡혔어요. 아이고, 이건 뭐. 자, 왔습니다. 으쌰으쌰으쌰.
아유, 이렇게 작은 놈도 공격을 해요. 이건 한 마리가 자리 잡았을 것 같은데, 어, 그건 딱 자리 잡기 좋게 생겼는데. 자, 그렇지. 자리 잡았지. 자리 안 잡았을 리가 있나? 자, 어우, 요놈은 좀 힘 좀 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등거리가 딱 되니까 힘 좀 써요. 요놈은 계급장을 다른 놈입니다. 계급장. 자, 또 한 마리 지켰죠? 자, 보이죠? 으이샤. 아이고, 웬 또 배에 걸렸네. 음, 도모는 이제 되겠습니다. 이제 찌바리 할 일은 없는 것 같네. 자, 좀 작지만 놀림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하셔도 됩니다. 적당량의 비 한번 오면 조금 하셔도 됩니다. 지금은 미소에서 도모쓰리 하고 있습니다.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서요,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있고요. 예, 도모로 한 스물 마리는 잡은 것 같아요. 놓치기도 많이 놓치고, 오늘 채비를 제대로 가지고 오지 않아 가지고 <laughs> 지금 이 작은 사이즈에 칠 점 오 바늘 쓰고, 뭐 그것도 작년에 쓰던 거, 조끼에 있던 거, <laughs> 코걸이도 그렇고, 예, 뭐 채비가 좀 맞지는 않는데 그래도 공격을 잘하고요. 예, 자리 잡은 게 꽤 있습니다. 작지만. 그리고 연곡천에 올해 은어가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찌낚시에는 동툴 때, 그러니까 오전 타임, 예, 피크 타임만 좀 고기들이 큰 것도 같이 물면서 팍팍 나오, 물고, 아홉 시가 지나고 나면 고기가 잘 안 됩니다. 왜냐면 지금 보면 은어들이 올해 좀 계급장 단 개체들도 꽤 많아요. 그리고 에, 애들이 거의 지금 이끼를 까먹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예, 입질을 그 아침 물 때만 잠깐 하고 그 다음부터 입질을 안 합니다. 고기는 진짜 지금 도모하면서 보고 있는데 엄청납니다. 개체수가. 올해 연곡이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땐 거의 풍년 상황이에요. 풍년. 비만 한번 이제 빨리 한번 확 쏟아져 주면 오십 밀리미터에서 한 백 밀리미터만 올해 도모는 괜찮을 것 같은데 비가 변수입니다. 비가 변수. 개체수는 많은 건 확실해요. 비가 안 오고 고기들이 소생을 못하면 대부분 이제 죽어나가겠죠. 갇혀가지고 있으니까요. 지금 이제 조금만 더 하고 점심 먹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어제 이제 청소 깨끗하게 해놓은 수족관에 시은어 할 만한 거 좀 살려놓고요. 그리고 내일은 시간이 되면 양양, 내일은 시간이 안 되면 모레라도 양양에 한번 들어가서 또 도모쓰리 하면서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이겠습니다.